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요새 태풍도 지나가고 연일 비가 와서 시장에 많은 물건들이 없을 거라고 예상하는데요. 그래도 우리가 먹을 거는 다 있죠. 자, 그럼 오늘 노량진에는 어떤 해산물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지 같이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오늘은 갑각류 경매장부터 왔습니다. 그럼 경매 모습 같이 보시죠.
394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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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150번 37 도리
지금 경매한 녀석들은 러시아산 아니고 노르웨이산 레드킹크랩입니다. 낙찰고가가 키로당 37,000원이에요. 아주 저렴한 가격이죠. 노르웨이산은 러시아산 레드킹크랩보다 저렴한 가격에 유통이 됩니다. 그러니까 러시아산이냐 노르웨이산이냐 요것도 체크하시는 게 좋겠죠. 오늘 물건들은 사이즈도 좋고 활성도도 어느 정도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살수율이 그닥 좋지 않은 녀석들이라고 합니다. 평상시 같으면 5, 6만원 요 정도 가격에 낙찰고가가 형성되었을 텐데 아주 저렴한 가격 37,000원에 낙찰고가가 형성됐습니다.
주 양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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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양구 양팔 양구 양팔 양팔 주 양팔 78번 양칠 자도
옆줄에 있는 노르웨이산 레드킹크랩은 낙찰고가가 키로당 27,000원이었고요. 평균적으로 키로당 25,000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확실히 저렴한 가격에 유통이 됐는데 가성비적으로 잘 고르면 먹을만한 녀석들이 꽤 많아 보였습니다. 실구매가는 소매점에서는 4만원 중후반대에서 구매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도매에서는 키로당 3만원 초중반대에 구매할 수 있겠네요.
양팔 주 양팔 양만 양팔 양만 주 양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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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4번 2만원
자, 이 녀석들도 노르웨이산 레드킹크랩인데요. 뭔가가 틀리죠. 자세히 보시면은 배딱지가 상대적으로 아주 넓고 크죠. 이 녀석들은 암놈들입니다. 노르웨이산은 암놈들도 이렇게 수출을 하더라고요. 근데 잘 보셔야 될 게 상인분이 배딱지를 들척들척 대죠. 그때 까만 알이 보입니다. 외포란을 가지고 있을 때는 암놈들이 살이 약해요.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4주 3분 8 38주 3분 8 3분 8주 야도자 주 17737 자도자
러시아산 대게죠. 근데 이 녀석들 상태가 좀 삐리삐리했어요. 낙찰고가는 키로당 37,000원이었고 다음 박스는 절지대게였는데요. 키로당 25,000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이번 타임의 대게들은 대체적으로 상태가 좀 삐리삐리 해가지고요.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하게 낙찰이 됐습니다.
478 47 주 47 3 2 주 4 4 7 주 8 4 7 주 47 4 4 6가 자도자 주 163번 46
이 녀석들이 경매에 나온 대게 중에서 제일 좋은 녀석들이었는데요. 낙찰고가는 키로당 46,000원이었고요. 그 다음 박스는 키로당 44,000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가격 같습니다. 대게 가격이 저번 주보다는 살짝 떨어졌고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살짝 오른 가격대에 낙찰이 되었네요. 당분간 이 가격대 계속 지속될 것 같습니다.
500원. 자 하나사키 야도자 주 야이로 양마 주 야도자 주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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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2만원 2만 2만 54번 8
다음은 하나사키 킹크랩입니다. 저번주 하나사키 킹크랩이 선어로 나온 뒤로 꾸준히 활어가 조금씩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낙찰고가는 키로당 18,000원이었고요. 두 번째 박스는 키로당 10,000원이었습니다. 뭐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하는데 허물을 벗은 지 얼마 안 된 녀석들이 좀 있어요. 근데 제 경험상으로 봤을 때 그런 녀석들도 맛있고 살수율 좋습니다.
15,000, 13,000, 13,000, 150번 13,000.
이 녀석은 브라운 킹크랩인 거 다 아시죠? 낙찰고가가 키로당 13,000원이었는데 상태가 너무 삐리삐리해요. 이런 거는 믿고 거르시는 게 좋겠죠? 자, 그럼 오늘은 하나사키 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우리나라에서 유통되는 킹크랩은 레드 킹크랩, 블루 킹크랩, 브라운 킹크랩, 하나사키 킹크랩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사키 킹크랩은 일본 하나사키 항에서 가장 많이 유통된다 하여서 항구의 이름을 그대로 따서 하나사키 킹크랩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정식 명칭 가시투성 왕게는 지금부터 초겨울까지 우리나라에 유통이 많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8월부터 11월까지가 제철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제철의 개념은 생물학적인 제철보다는 많이 유통되는 제철이라고 볼 수 있어요. 산란기가 5월부터 7월로 생물학적 제철은 2월부터 4월쯤이 되겠죠. 근데 그때는 우리나라에 유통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사키 가시투성 왕게는 다른 킹크랩에 비해 체형이 작은 편입니다. 킹크랩의 특징인 가시는 이름답게 몇 배는 더 많고요. 보통 2kg 전후대의 녀석들을 골라서 사드시는 게 제일 맛있고요. 그 이하는 다른 킹크랩과 마찬가지로 비규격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녀석들은 킹크랩 특유의 육향이 강한 편이고요. 살의 식감은 그 어떤 킹크랩보다 쫄깃하고 탱글합니다. 육향이 강하기 때문에 약간의 호불호는 있지만 킹크랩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하나사키 킹크랩도 얼마든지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보통 유통되는 가격이 다른 킹크랩에 비해 저렴한데요. 노량진수산시장 도매 쪽 A급 기준 3만원에서 35,000원대가 가장 적정 수준이라고 생각하고요. 소매에서는 그보다 약간 비싼 키로당 45,000원 전후가 적당하다고 생각됩니다. 확실히 다른 킹크랩보다는 저렴하죠? 자신이 킹크랩을 좋아하는데 아직 하나사키 킹크랩을 안 드셔보셨다면 올 가을 정도에 한 번씩 드셔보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경매 이어가겠습니다.
6, 6, 6, 32번 63.
이 녀석들은 러시아산 레드 킹크랩입니다. 낙찰고가는 키로당 63,000원이었고요. 낙찰 저가는 키로당 50,000원이었습니다. 이제 또 러시아산 레드가 살짝살짝 보이기 시작합니다. 조금 이른 것 같고요. 레드 가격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8, 7, 8, 8, 7, 8, 7, 7, 7, 7, 8, 7, 7, 7, 7, 5, 75,000, 85,000, 7, 5, 75,000, 7, 5, 7, 73, 8, 3, 7, 2, 7, 7, 3. 자, 7만원, 자, 7만 5, 7만, 자, 7만 5, 7만원, 자, 7만 7만 5, 68, 68, 6, 8, 7, 5, 1, 7, 8, 5, 140번, 665,
네, 이 녀석들은 러시아산 블루킹크랩입니다. 낙찰고가가 키로당 66,500원이었고요. 낙찰 저가는 키로당 56,000원이었어요. 확실히 여름에는 블루킹크랩이 가장 비싸고 살수율과 맛이 좋죠. 오늘 블루킹크랩이 가격이 좀 내려갔는데요. 완전 A급은 아니라서 가격이 살짝 내려온 듯 합니다. 자, 그럼 오늘 갑각류 경매장 쪽은 이 정도로 하고요. 활어점포들 돌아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C4기둥의 한길통상입니다. 먼저 가숭어부터 보였는데요. 숭어 가격이 엄청납니다. 키로당 16,000원이고요. 노량진에서는 좀 생소한 일본산 농어가 보였습니다. 점농어였고요. 키로당 2만원씩인데 중국산 점농어보다 채색이 더 시꺼멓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산 큰 민어도 보였는데요. 키로당 15,000원이에요. 이 녀석이 키로당 15,000원 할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 다음은 중국산 대왕자발인데요. 키로당 25,000원인데 활어들이 다 가격들이 좀 오른 듯 합니다. 이번 주 역시 일본산 참돔이 보였는데요. 2kg짜리 참돔은 키로당 23,000원이었고요. 3kg급은 키로당 25,000원이었습니다. 중국산 점농어 같은 경우는 2kg 이하짜리는 키로당 17,000원이었고요. 2kg 이상짜리는 키로당 20,000원이었습니다. 다음은 완도산 광어인데요. 2kg짜리는 키로당 25,000원이었고 3kg짜리 완도산 광어는 키로당 28,000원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일본산 잿방어입니다. 저번 주보다 가격이 많이 내렸어요. 키로당 24,000원. 그리고 제주산 광어 넙치는 키로당 21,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네요. 다음은 흑점줄 전갱인데요. 사이즈가 1kg 정도밖에 안 나가요. 근데 가격은 올랐습니다. 키로당 34,000원. 자, 백 대표가 가장 좋아하는 돌돔이 보입니다. 일본산이고요. 키로당 55,000원입니다. 오늘 일본산 벤자리도 많이 보였는데요. 이 녀석은 키로당 33,000원인데 키로당 30,000원 넘어갈 생선이 아니라고 봅니다. 다음은 CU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으로 왔습니다. 먼저 보이는 게 무전메갈이네요. 찍어발이었고요. 키로당 15,000원이었습니다. 오늘 일본산 참돔이 대지수산에서는 가장 비싼 날이었다고 하네요. 키로당 25,000원에 판매되고 있었고, 지금 보시는 능성어는 일본산이에요. 키로당 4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오늘 전체적으로 활어 가격이 많이 올랐네요. 기상이 지속적으로 안 좋다 보니까 그렇다고 하는데 요번 주에는 가격 때문에 활어 추천하기가 좀 그러네요. 오늘 대지수산에 양식 전갱이도 많이 들어왔는데요. 양식 전갱이 같은 경우는 키로당 33,000원에 판매되고 있었고, 지노래미는 키로당 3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사이즈가 참 좋았습니다. 탱글탱글할 것 같네요. 큼직한 이 활민어는 키로당 55,000원인데요. 자, 8월달부터는 쓴 놈 드시라고 말씀드렸죠. 지금부터 암놈은 알이 차기 시작해요. 벤자리는 키로당 32,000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활성도 기깔납니다. 대지수산에서도 흑점줄 전갱이를 키로당 33,000원에 판매하고 있었는데 이것도 사이즈가 좀 작네요. 다음은 CO 기둥 앞에 있는 오복상입니다. 오복상에도 벤자리가 먼저 보였는데요. 400에서 500g 정도 나가는 녀석이었고 키로당 32,000원입니다. 오늘 모든 점포가 흑점줄 전갱이가 작네요. 키로당 35,000원인데 1kg 정도밖에 안 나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산 돌돔 같은 경우는 오복상에는 꼭 갖다 놓으시죠. 지금 보시는 녀석이 키로당 50,000원이었고요. 2kg가 넘어가는 녀석은 키로당 85,000원이었습니다. 잿방어 같은 경우는 3kg 정도 되는 녀석을 갖다 놓으셨더라고요. 키로당 22,000원이었는데 저번 주보다 키로당 한 10,000원 정도 가격이 떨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5kg짜리 잿방어는 키로당 27,000원이라고 하십니다. 중국산 점농어는 2kg 이상급이 키로당 20,000원씩에 파는데 애들 상태 좋네요.
완도산 양식광어 2kg 중반짜리는 키로당 24,000원이었고요. 3kg 이상급은 키로당 27,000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노량진수산시장 활어점포와 갑각류 경매장을 다 돌아봤습니다. 지속적으로 기상이 안 좋다 보니까 어종의 다양성도 떨어지고 물량도 많이 딸리는 날이었습니다. 아무래도 요번 주까지는 이런 상황이 계속 이어질 것 같고 다음 주쯤이나 돼야 정상화가 이뤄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선어도매 쪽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까지 빠이빠이.